자, 이번 시간부터는 우리가 이제 노, 그 사회복지 시설 중인 시설에 대해서 학습을 하는데요. 그 노인복지시설, 그다음에 장애인 아동복지시설 순으로 해가지고 각각의 어떤 그 개별 법률들이 정하고 있는 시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시설의 종류, 그다음에 시설의 설치 기준 또는 이제 운영 기준 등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노인복지시설입니다. 노인복지시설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이 노인 주거복지시설, 노인 의료복지시설, 노인 여가복지시설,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노인 재가복지시설, 이렇게 총 네 가지에다가 노인 보호, 그 보호 전문기관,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이런 시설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학습할 내용들은 노인 주거복지시설, 그리고 노인 여가복지시설, 노인 그 의료복지시설, 재가복지시설, 이렇게 총 네 가지의 시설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이제 노인 주거복지시설입니다. 먼저 이제 노인 주거복지시설의 종류입니다. 노인 주거복지시설은 자, 말 그대로 노인들이 주거에 관련된 그 우리가 이제 생로병사, 그다음에 이제 그 잠자고, 그다음에 의식주를 해결하고 이런 것 중에서 자, 의식주 중에서 우리가 세 번째에 해당하는 이 잠자는 거에 관련된 복지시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먼저 이제 양로시설이 있고요. 노인 공동생활가정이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이제 앞선 시간에 그 학습하였듯이 이 그 공동생활가정이 나오면요, 어디 어느 그 법률이든지 간에 공동생활가정과 그 다음에 아파트, 앞에 다른 시설이 나오면은 무엇의 차이라고 했습니까? 이 차이는 이 차이는 입수 정원이 열 명 이상이냐 또는 그 아홉 명 이하냐, 즉 열 명 미만이냐, 이 둘 중에 하나에 의해서 그 시설과 그 다음에 공동생활가정으로 나눠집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양로시설에서 양로시설과 그 다음에 노인 공동생활가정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의료복지시설에서는 뭐가 있습니까? 노인 그 요양시설이 있고 노인 요양 공동생활가정이 있죠. 그래서 공동생활가정이라는 말이 나오면은 이 공생이라는 말이 나오면 전부 다 그 입소 정원이 열 명 미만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먼저 이제 양로시설입니다. 자, 양로시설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지금은 이제 이 그, 어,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편하게 예전에 쓰던 용어로 하면은 우리가 여러분들은 이제 양로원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. 이 양로원이 양로시설입니다. 그래서 이 양로원이라는 것은, 즉 양로시설이라는 것은 노인을 입소시켜 가지고 급식, 먹는 거, 그 다음에 일상생활에 필요한 편의를 제공함으로써 이 그 편의를 제공할 목적으로 하는 시설입니다. 그래서 그 이런 어떤 입소시켜서 급식과 그 다음에 그 밖에 일상생활에 필요한 편의를 제공해 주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시설이고, 입소 정원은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열 명 이상이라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노인 공동생활가정입니다. 이거는 자, 위에 이것과 동일해요. 그러나 이제 단 한 가지 차이점은 이 공동생활가정이라는 말 그, 그 시설의 명칭에도 나오다시피 즉 환경 자체를 가정과 같은 분위기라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입소 정원이 아홉 명 이하입니다. 즉 열 명 미만이 되겠죠. 이런 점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. 나중에 이제 뒤에 가서 의료복지시설도 마찬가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아동복지시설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노인복지주택이 있습니다. 자, 쉽게 이제 여러분들 노인복지주택 하니까 이제 일종의 실버타운이라든지 여러분들이 우리가 흔히 이 그 일반 사회에서 말하는 실버타운이 이 노인복지주택에 해당이 되겠습니다. 그러나 이제 이 그 이 노인복지주택은 자, 노인들에게 그 주거시설을 임대하거나 또는 임대해 가지고 주거의 편의를 제공하고 생활지도, 상담, 그다음에 안전관리, 일상생활에 필요한 편의를 제공할 것을 목적으로 해서 설치한 시설이 되겠습니다. 그러나 이 그 이 노인 복지주택이 사실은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 대부분이 성공한 사례보다는 실패한 사례가 훨씬 더 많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그 한번 그 이 나중에 인터넷에 한번 검색을 해보시던지 아니면 뉴스라든지 이런 걸 검색해 보시면은 이 실버 주택들, 즉 실버타운들이